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밀리미터토큰 그리고 관련된 주식으로 DYD까지 한번 흐름 체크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출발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한번 꼭 체크해 주시고요. 이 두 종목들은 사실 좀 저는 장기적인, 중장기적인 관점보다는 지금 현재는 좀 단기적인 관점으로 좀 바라보고 있다, 이렇게 염두에 두시고 영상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밀리미터 토큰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밀리미터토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메이커스 마켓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메이커스 마켓에 사용된 토큰인데 이곳에서 뭘 거래하느냐? 산업 디자인 도면, 그러니까 도면 등을 이제 거래를 합니다. 그러니까 창작자와 사용자를 이렇게 연결해주는 거래 플랫폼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관련 도면이 앞으로 이제 이쪽에서 이제 3D 프린터 쪽까지, 도면까지 거래까지 활성화된다면 이와 또 관련된 또 주식시장에서 관련주들이 상승하면 또 한 번 더 탄력을 받을 수 있다. 이 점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 3월에 상장을 했고요. 그 이후에 이제 클레이튼 카카오 쪽이죠. 클레이튼 mainnet에 합류 결정을 하면서 다시금 또 관심을 받게 되었던 그런 모습입니다. 최근에는 이제 12월 27일에 DYD와 업무 협약을 체결하면서 또 다시금 또 상승세가 나와 주었고요. 또 그렇게 또 관련해서 이제 밀리미터 토큰이 생태계가 확장되는 것을 또 눈여겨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차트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늘 일단 좀 길게 보면요. 현재 보시면은 이렇게 과거 6월 좀 요 자리죠. 요 자리 6월 중에 매물대 거의 지금 900원대 근처 언저리에서 지금 매물대를 소화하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조금 더 늘려서 보면 오늘 아침만 해도 사실 시세 흐름이 크게 좋지가 않았습니다. 않았지만은 이게 보시면 기술적으로 여기 15선, 15일선 이쪽 근처에서 반등이 나와주면서 재차 급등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거의 이제 어제 음봉을 거의 다 넘어선, 감싸면서 넘어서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향후 추가적인 상승도, 단기적인 상승도, 슈팅도 가능해 보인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는 가정하에 단기적으로 15선이 지지된다고 봤을 때는 조금 길게 보면요, 대략 한 1300원대 보면은 선이 보시면 이렇게 좀 그래도 좀 저항대가 쭉 보면 보이시죠? 1300원에서 1500원대 요 근처 요 부근대 한번 매물대 돌파 시도를 할 개연성은 있어 보입니다. 그렇게 되면 거의 뭐 기대 수익률만 하더라도 80에서 100%까지도 나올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점을 유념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분봉으로 한번 보도록 하죠. 분봉으로 보시면 이렇게 계속 흘러내리다가 다시금 이렇게 오전 8시를 기해서 이때부터 다시 급등이 나와주는 모습입니다. 바로 직전 고점대 매물들을 아직까지 완전하게 소화는 하지 못한 움직임입니다만은 4시간째 차트를 보시면 이미 사실 골드가 나왔죠. 저희가 보는 15선과 51선 골드 크로스가 나와 주었고요. 재차 뭐 50선 이탈은 했습니다만은 강한 거래량이 이렇게 실려주면서 이 두 이평선을 강하게 돌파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단기적인 추세는 살아있다 보여지고요. 4시간 차트는 이미 거의 완성이 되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1시간 차트에서 눌림 주면서 이렇게 15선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재차 다시 한번 힘을 모아서 상승 탄력을 놔줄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꼭 이와 연계해서 DYD를 많이 보는데, 주식시장의 DYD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했다가 지금 다시금 좀 변동성이 좀 큰 모습입니다. 지금 거래량도 좀 많이 나왔는데요. 사실 지금 한동안 액면 분할로 인해서 거래가 되지가 않았어요. 그 관련해서 액면가 1,000원에서 500원으로 분할을 했어요. 500원으로 분할을 하게 되니까 유통 주식수가 더 늘어나게 되겠죠. 그러면서 관련 기대감에 보통 액면가로 이제 이렇게 액면 분할하고 나서는 보통 유통 주식수가 늘어난 종목들은 급등하는 경우가 있긴 합니다만은, 중기적으로 봤을 때 DY 같은 경우는 뭐 재무구조도 그렇고요. 그렇게 크게 썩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접근하기는 조금 좀 무리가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그 점은 좀 유념을 하셔야 되겠고요. 어제 상한가가 나와줬고 그 이후에 다시금 이렇게 상한가 나왔다가 지금 이제 현재로서는 지금 24%대 나가고 있는데, 요때 지금 121선의 장기 저항을 이제 크게 좀 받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점은 좀 유념을 하셔야 되겠고요. 관련 재료들의 흐름을 한번 보면은 이제 IND가 이제 밀리미터를 이제 상장한 곳이 되겠습니다. 기업이 되겠습니다. 이쪽에서 이제 가상부동산 관련 시장 진출 아직 한 것도 아니고 예정이다라는 이제 이런 소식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와 연계된 게 뭐 이재명 대선 후보의 좀 발언도, 최근 발언도 있었고요.
민주당에서 블록체인 진흥원 설립법을 12월 22일 날 발의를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또 연계해서 보면은 이와 관련해서 여기에 가상부동산 관련해 가지고 기반 관련해 가지고 내용도 초안에 담겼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서 가상부동산 시장 관련해서 관련 뭐 디센트럴랜드가 뭐 가장 큰 대장이겠지만은 이와 관련해서 또 연계해서도 보실 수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좀 아직 뭐 보시면은 재료 보면은 초기다 보니까 좀 뜬구름 잡는 내용이 많습니다. 그래서 뭐 정리를 하자면 일단 DYD는 바로 보시기보다는 흐름만 참고하시는 용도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밀리터리 토큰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게 지금 클레이튼에 합류하면서 이제 향후 이제 카카오와 협력 이쪽을 더 눈여겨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DYD와 연계보다는 오히려 카카오 쪽과 연계해서 만약에 이제 클레이튼에서 이제 카카오 가상 지갑이죠. 클립이라고 있습니다. 클립 쪽으로 이제 이쪽으로 리스팅이 올라가게 되면은, 그렇게 되면 결국은 카카오 사용자들이 다 이제 접촉 인접 가능성이 더 높아지겠죠. 그렇게 되면은 이와 관련해서도 한 번 더 밀리미터 관련해서 이게 생태계가 더 강화될 수 있다는 그 점은 좀 주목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상승 탄력은 잠재력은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이 점 유념하셔서 밀리미터 토큰 한번 관심 깊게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커뮤니티 게시판에 관련된 내용과 밀리미터 홈페이지까지 제가 작성해서 올려 드릴 테니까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체크해 주시고요. 내년에도 좋은 정보로 많이 인사드릴 테니까 꼭 체크해 주셔서 많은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